칠십오 번 되게 재밌는 문제네. 자, 자 상자 네 개가 있어. 자, 문제 볼게. 네 개의 비어있는 상자 A, B, C, D가 있는데 각각의 상자에 최대, 최대 다섯 개의 공을 넣을 수 있어. 오, 다섯 개 넣을 수 있대. 음. 이때 A, B, C, D에 N개의 공을 남김없이 넣, 넣을 수 있는 경우의 수를 에프엔이라 하재. 다음은 에프 십오 더하기 에프 십사 더하기 에프 십삼의 값을 구하는 과정이다. 해가지고, 음. 그러니까 이거야. 지금 문제의 상황이 뭐냐면 A랑 B, C, D가 있는데 A, B, C, D, B, C, D가 있는데 네 개 서로 다른 상자입니다. 거기에 어 공을 넣을 거야. 공을 넣을 건데 공의 개수가 몇 개야? N개의 공을 집어 넣을 겁니다. 자, N, 자, 문제 상황이 이래. N개의 공을 넣을 건데, 다시 N개의 공을 넣을 건데 이 공을 넣는 경우의 수가 에프엔이야. 다시 이 공을 이 공을 넣는 경우의 수가 에프엔이래. 자, 그리고 뭐래? 단 공은 구별하지 않고 하나도 넣지 않은 공이 있을 수도 있다는 얘기지. 됐니? 그래서 괄호 같은 거 잘 봐. 여기서 이런 표현이 있거든? 있을 수 있다. 자, 이 표현 되게 중요한 표현이니까 일단 밑줄을 쳐두시고, 자, 괄호 안에 있는 되게 중요한 표현이야. 자, 이게 얘기하는 게 뭘 얘기하는 거냐면 봐봐. 상자 A에 있는 거, 상자 B에 있는 거, 상자 C에 있는 거, 상자 D에 있는 걸 합해서 N이 되는데 A랑 B랑 C랑 D는 몇부터 시작하겠다? 영부터 시작할 수 있다. 그치? 됐나?
자, 그래서 우리 정말 안타까우신 이제 친구들을 위해서 친절하게 교육청에서 빈칸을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빈칸 따라가 주시면 됩니다. 자, 천천히 따라가시면 상, 자, 이렇게 생각하면, 자, 생각을 이렇게 하겠대. 상자 A, B, C, D에서 N개의 공을 남김없이 넣었어. 근데 그게 다섯 개씩 모두 이십 개가 들어있다는 얘기야. 즉 무슨 얘기냐면 상황을 이렇게 바꾸겠다는 얘기야. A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B에도 다섯 개. 그 다음 C에 다섯 개. D에 몇 개? 다섯 개야. 됐지? 다섯 개를 넣어서 총 이십 마이너스 n개의 공을 꺼내는 수와 같다 이 얘기거든? 됐지? 그래서 일 번. 자, n이 몇이야 이번엔? 첫 번째가 n이 십오일 때. n이 십오란 얘기는 여기 있는 상자 안에 들어가 있는 공의 수의 합이 몇 개가 돼야 돼? 열다섯 개가 돼야지, 그치? 그럼 여기서 공 몇 개를 꺼내? 네 개의 상자 중 다섯 개의 공? 맞지? 자, n이 십오란 얘기는 네 개의 상자 중에 다섯 개의 공을 꺼내겠다 요 얘기고, 그럼 네 개의 상자 중에 다섯 개의 공을 꺼내겠다는 얘기는 자, 이 얘기거든? 이제 에프 십오. 자, 에프 십오는 A, B, C, D 상자 중에서 뭘 허락해서? 뭘 허락해? 중복을 허락해서 몇 번 뽑겠다? 다섯 번 뽑겠다. 이거랑 똑같지? 이거랑 똑같다는 얘기야. 됐나? H를 뭐로 바꿔? combination으로 바꿔주면 팔 씨 오가 되고 팔 씨 삼이랑 같으니까 계산하면 오십육이 되겠네. 그래서 첫 번째 경우는 몇 가지가 등장해? 오십육 가지 등장하시는 거 맞지? 됐나? 됐어? 자, 그럼 n이 십사일 때는 n이 십사일 때는 어 음. 십사일 때는 뭐야? 몇 개? 네 개의 상자 중에서 여섯 개의 공을 꺼낸다 이 얘기지. 그래서 에프 십사를 구해주시면 네 개 중에서 여섯 개를 꺼내, 그래서 네 개 중에서 여섯 개를 꺼내는데 여기서 여기 빈칸에 나가 뚫려있네, 나. 자, 나가 왜 뚫려있을까? 여섯 개를 꺼내느냐? 그럼 이 얘기야. 자, 여기 A 상자에서 여섯 개를 다 꺼낼 수가 있어?
아니요.
그치? B도 여섯 개를 꺼낼 수가 없지. C도 여섯 개를 꺼낼 수가 없지. D도 여섯 개를 꺼낼 수가 없지. 안 되는 게 몇 개야?
네 가지.
네 가지야. 그래서 나에 들어갈 말이 몇 가지? 네 가지. 맞지? 세 번째. 그럼 n이 십삼이란 얘기는 어, 네 개, 네 개의 상자 중에서 몇 개의 공을 꺼내? 일곱 개의 공을 꺼내. 자, 그래서 이제 에프 십삼 구하라는 얘기인데, 자, 이 얘기다. 잘 봐. 되게 문제가 재밌는데, 일 번은 이제 되게 힌트를 줬어. 아, 중복조합 이용해서 구하라. 이 번은 뭐야? 중복조합이고 안 되는 거 빼라 이렇게 했어. 그럼 삼 번은 그냥 아예 빈칸 뚫려 있지. 그러면 일 번, 이 번 가지고 구한 거랑 똑같이 삼 번도 구하라는 얘기거든? 그럼 이렇게 돼. 그러면 당연히 첫 번째는 네 개의 상자 중에서 꺼낼 공 일곱 개를 꺼내시면 되는 거 맞지? 자, 다음 두 번째. 그래서 뺄 건데 뭘 뺄 거냐면 여기서 일곱 개 꺼내는 거, 여기서 일곱 개, 그러니까 이거야. 칠 더하기, 여기서 뺄 거가 두 가지가 나오는데 일 번. 칠 더하기 영 더하기 영 더하기 영인 경우. 몇 가지야 이거는? 네 가지 나오지. 맞나? 두 번째. 육 더하기 일 더하기 영 더하기 영으로 꺼내는 경우. 하나는 여섯 개, 하나는 한 개, 하나는 영 개, 영 개 이렇게 꺼내는 거는 몇 가지가 등장해?
열두 가지?
어, 왜 열, 왜, 열두 가지?
사백분의 이 팩? 아닌가?
사백분의 이 팩. 열두 가지, 열두 가지 맞나?
맞아요.
맞구나, 어. 이거는 자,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지. 육 더하기 일 더하기 영 더하기 영일 수도 있고, 육 더하기 영 더하기 일 더하기 영일 수도 있고, 일 더하기 영 더하기 육 더하기 영일 수도 있잖아. 육과 일과 영과 일, 육과 일과 영과 영과 이거 네 개를 순서를 바꾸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몇 가지가 등장해? 이 팩분의 사 팩이니까 몇 가지? 열두 가지가 등장해. 그래서 몇 개를 빼주겠다? 열두 개를 빼주시겠다? 이 얘기야. 괜찮니?
그래서 계산해 주시면 이게 몇이 몇이야? 십, 씨 칠? 십 씨 삼 빼기 십, 육이구나. 십육. 십 씨 삼 어떻게 돼? 십 곱하기 구 곱하기 팔분의 왜, 뭐 이상, 이상, 이상. 왜, 맞아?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맞지? 날려서 약분해 주시면 얼마야? 백이십 빼기. 자, 그래서 여기까지 구해서 에프 십오 더하기 에프 십육 더하기 에프 십사 더하기 에프 십삼은 이거, 이거, 이거 세 개 더하라는 얘기야. 자, 가 하나 찾으라는 얘기네. 가가 이거지. 나가 이거고. 다가 이거지. 자, 가에 알맞은 수를 P, Q, R이잖아. 그치? 그럼 결론. P 더하기 Q 더하기 R은 얼마야? 오십육 플러스 사 더하기 백사니까 몇이야? 백육십사? 되겠다, 그치?